가압류 취하 및 집행 해제 신청서에 대한 변호사의 대응 방안은 신속하고 정확한 작성이 필수적입니다. 가압류 취하를 신청하려면 우선 가압류가 부당하거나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법적 근거를 제시해야 하며, 이와 함께 채권자가 이를 동의하거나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집행 해제 신청서는 가압류에 대한 집행을 중지하는 절차로 해당 신청서에는 집행 해제 사유와 관련 서류를 첨부해야 하므로 변호사는 이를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신청서를 제출한 후 법원이 이를 심사하여 집행 해제 결정을 내리게 되며, 이 과정에서 법적 절차를 충실히 따르지 않으면 신청이 지연되거나 거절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법원에 제출하는 서류의 정확성과 적법성을 보장하고 필요한 경우 추가 자료를 준비해 제출하여 신청 절차를 원활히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